안녕하세요. 마음을 같이 하고 뜻을 합하는 대전태평교회 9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순교자 기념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선교신 예배로 드리며 담당은 일본 선교사 지원팀입니다. 추석 연휴 관계로 29일 금요 기도회와 10월 1일 주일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김상준 추모주일입니다. VIP 초청주일에 함께할 영혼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삽지되어 있는 VIP 전도 대상자 카드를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층 본당 앞 VIP 현황판에 각 교구 목장별로 전도 대상자의 이름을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대전 서지방회 남녀전도회 연합회가 주최하는 성결함의 회복 마커스 워십과 비긴 어게인이 10월 7일 토요일 오후 7시 2층 글로리아홀에서 있습니다. 권사회 연합회에서 10월 8일 주일에 젓갈을 판매합니다. 여전도회 연합회에서 미자립교회 후원을 위한 바자회가 10월 15일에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의류나 가방, 신발, 액세서리, 생필품 등을 1층 재활용 박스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가 2층 안내 데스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남녀 커트 임용 봉사가 금일 오전 10시 20분부터 오후 1시 40분까지 지하로비 소모임실에서 있습니다. 이근창 장로님과 최연희 권사님이 성경필사를 하셨습니다. 이번 주 애차는 조양자 권사님과 공임순 권사님 가정, 이창원 안수 집사님 가정, 이옥자 집사님, 김상우 집사님 가정, 명지민 청년, 명지윤 학생, 김용주 청년이 섬겨주셨습니다. 떡은 김정환 안수 집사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김정환 안수 집사님이 주식회사 솔바이오의 사업장을 옥천으로 확장 이전하였습니다. 박형진 청년이 전국 노인 일자리 사업 공모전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상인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인희 성도님의 부군 되시는 고 한정구 성도님의 장례가 있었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후반기 전도대회 추진팀 모임 및 제5남 전도회 월례회가 3부 예배 후 2층 본당과 로비에서 있습니다. 일본 선교사 지원팀 찬양 연습이 오후 1시 30분 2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교육자 동정입니다. 장성규 목사 취임 감사 예배가 오늘 오후 4시 삼내 성결교회에서 있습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